요즘 잼민이 수준. 학폭으로 강제 전학으로 온 잼민이 놈이 전학 첫날부터 선생이라 때리지도 못할 거면서 기강을 잡고 지랄이야 라고 막말을 하고 무단 조퇴를 했다 함. 이후 친구를 폭행하고 말리는 담임교사에게 욕설을 하며 오히려 교사를 아동학대로 경찰에 신고했다고 한다. 그렇게 다른 아이들은 교사를 보호하겠다고 영상 녹화와 음성 녹음을 하기 시작하였는데 영상을 녹화한 학생들 얼굴 다 외웠다며 강제 전학을 가더라도 나중에 학교에 찾아와 보복을 하겠다고 동급생들을 협박했다 한다. 같은 날 본인의 얼굴을 바라봤다는 이유로 또 다른 동급생 여학우를 폭행. 그로 인해 경찰이 오자 또 이 잼민이 놈이 출동한 경찰을 아동학대로 신고했다고 한다. 이 똥강아지 잼민이 놈의 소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급식실에서 칼까지 가져와 교사를 찌르겠다고 협박했고 교장 선생님과 보건교사가 겨우 만류를 했다고 한다. 다음날 이 똥강아지 잼민이 놈이 어제 동영상 촬영한 것을 모두 지우라고 협박하기 위해 등교를 했고 여학생 2명에게 동영상 촬영 여부를 물으며 휴대폰 확인을 요구했고 이를 말리는 교감 선생님에게 욕설을 했다고 한다. 이 똥강아지도 분조장 치료 프로그램에 출연시켜 치료를 좀 받아보면 어떨까 한다. 수상식당 침몰. 홍콩의 상징 가운데 하나였던 세계 최대의 수상식당 점보 레스토랑이 20일 남중국해에서 전복됐다고 한다. 만화 요리왕 비룡에도 나오는 수상 레스토랑이 이 점보 수상 레스토랑을 모티브해서 그렸다고 한다. 하지만 코로나, 홍콩 시해 등의 문제로 관광객이 급락하자 유지비를 감당하지 못해서 폐업 절차를 가지고 예인선에 의해 어디론가 끌려가서 재개장을 할 예정이었는데 침몰했다고 한다. 심지어 수심 1000m라 건져 올릴 수도 없다고 함. 보겸 윤지선 근황. 보이루 논란으로 논문을 쓴 윤지선 시간 강사 보겸의 5천만원 배상 판결이 남. 근데 부조리와 압박과 편향된 결정이라고 항소한다고 함. 보겸을 인생 나락으로 보내고 여성 혐오자로 만들어 놓고선 피해자인 양 행세하고 여초 사이트의 응원을 받으며 용기를 잃지 않고 나아가겠다고 함. 정말 어질어질함. 의외로 일본인이 좋아하는 한국음식. 밥도둑 간장게장. 간장게장은 일본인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 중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일본인들이 환장하는 음식이라고 한다. 일본 감독인 고레에다 히로카츠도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 간장게장을 꼽으며 인증샷을 남겼다.
でも韓国でも간장게장。これは何で
살인면허. 잠을 푹 잘 수 있게 해달라며 병원을 찾은 지인의 요청에 프로포폴과 유사한 향정신성 의약품 13개 약물을 섞어 주사했고 다음날 진짜 영원히 잠들게 해버림. 이후 영원히 잠든 지인을 공원에다가 유기했다고 한다. 결국 징역 1년 6개월에 벌금 300만원을 선고받고 의사면허 취소됨. 이런 전적이 있는 산부인과 의사에게 의사면허를 재발급해줘야 한다고 법원 판결이 났음.
점장님 죄송해요. 처음 볼 땐 뭔가 했는데 편의점 일하다가 계산 중에 똥 쌌다 함. 계산하려는 여성이 계속 못 가게 잡아두어서 참다가 바지에 지려버렸다고 한다. 인터넷 편의점 관련 게시판을 둘러보면 의외로 똥 지린이들이 많다고 한다. 원숭이 두창. 의심 증상이 있는데도 공항 검역 과정에서 증상이 없는 것으로 허위로 신고하고 입국함. 격리 후 역학조사 단계에서 인후통, 림프절 병증 등 전신 증상과 수포성 피부 병증 증상이 발생함. 결국 부산 소재 병원에 내원했고 현재 이 병원에서 격리된 채 검사를 받고 있다고 한다. 마사지 받다 성폭행 당해. 마사지 업소를 찾은 20대 여성들을 성폭행하거나 추행한 업주와 종업원이 구속됐다고 한다. 어플로 건전 마사지를 예약하고 마사지를 받는 과정에서 잠이 들었고 그 사이에 성폭행을 당했다 함. 성폭행 당한 여성의 남친이 분노해 마사지 업소를 찾아감. 조롱 섞인 말들로 남친을 유린하자 빡친 남친이 범인들을 패버림. 그리고 남친 폭행으로 구속됨. 이후 여론에 알려지고 수사를 제대로 진행하자 처음에는 범행을 부인했으나 감식 결과에서 DNA가 발견되는 등 관련 증거들이 드러나자 혐의를 인정함. 남친은 아직도 구속 중. 개고기 축제. 중국 남부 광시 장족 자치구 위린에서 10여 년 전부터 매해 6월 21일 하지를 맞아 개고기 축제를 연다고 한다. 축제는 열흘간 이어지고 관광객 수천 명이 온다고 함. 매년 이 행사 기간에 개, 고양이 1만 마리가 도축된다고 함. 중국 위린 개고기 축제로 향하는 고속도로에서 개 386마리를 실은 트럭을 적발, 개들을 구조하고 격리시설로 옮겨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함. 철망 속 개들은 다양한 품종이 섞여 있었으며 반려견용 목걸이를 하고 있는 개들도 있다고 함. 중국은 독극물을 이용하거나 차량으로 반려동물을 훔치기도 한다고 한다. 에라이 개놈 새끼들. 아빠가 무서워. 40대 남성이 인천시 서구 한 빌라에 거주 중인 30대 여성의 집 현관문 손잡이에 정액이 담긴 콘돔을 걸어놓다가 잡힘. 같은 건물에 거주하는 이웃 주민이지만 서로 모르는 사이라고 함. 범행 이유는 자해행위를 한 콘돔을 쓰레기통에 버리면 아버지한테 혼날까봐 이웃집 현관에 걸어놓았다고 함. 현재 조현병을 앓고 있고 치료를 받은 적은 없다 함. 근데 신기한 게 죄명이 재물손괴 혐의라고 함. 현관문 손잡이가 축축해져서인가? 끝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구독 안 해주셔도 됩니다.
살짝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좋아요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
살짝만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이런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
Please, oh God, please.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것만으로 충분히 저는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한 번만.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제발요.
모두 God bless you.
지금까지 갓슈였습니다. 아니 정말 진짜 살짝 그 뭐냐 다음 페이지로 마우스 가시는 길에 저를 살짝 들여 밟는다 생각하시고 스쳐 지나간다 생각하시고 약간 실수라도 괜찮으니 네 제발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흐흐. 감사히 받아들이겠습니다. 평생 복 받으실 거예요. 불로장생 하실 거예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제발 네 구독 한 번만.